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급등 전문가입니다. 자, 알고랜드가 이제 두 번째 위기에 지금 봉착을 했습니다. 단기적으로 좀 빠져서 다시 이제 원래 가격대로 회귀하려고 하는 직전의 상황인지, 아니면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해서 올라갈 만한 상황이 나올 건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 거고, 지금 물타기들 엄청 하신 것 같아요. 이번에 이제 아시안컵 진행하면서 단기적 폭등이 나올 수 있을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폭등보다는 그냥 째째한 반등이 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 하더라도 알고랜드 제가 보기에는 아직까지 포기할 상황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여러분들 정보를 좀 얻어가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 보면은 항상 오를 때, 자, 이런 구간대들에서 이제 뉴스들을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아, 전망 좋다, 진짜 좋다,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들 많이 뭐 언론에서도 다뤘고, 뭐 커뮤니티 블로그 할 거 없이 다 긍정적인 view만 보고 있었는데, 단기적으로 이제 이런 구간대들이 고점이었습니다. 지금 요즘 다 이렇게 나와요. 대부분이 이제 헤드앤숄더 비슷하게 나오는데 패턴이 약간은 성립은 안 되죠. 자, 이런 하락 추세선보다는 상승 추세가 나오는 모습에서 헤드앤숄더가 나오는 건데, 반대이긴 합니다만은 저점을 계속 끌어올리던 부분을 지금은 다 이 패턴이 깨진 상황이고, 자, 단기, 중기 이평선이 지금 다 역배열로 바뀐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단타를 지금 들어가기도 좀 애매한 상황이에요. 왜냐면 반등이 안 나온다. 여기서 지금 200일선 진짜 중요한 라인이거든요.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오면은 다시 한번 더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물 타서 평단가 낮추셨던 분들 좀 후회하고 계실 수가 있는데, 제가 물 타지 말라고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700원, 800원 라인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자, 그런 분들 또 아니면 뭐 1000얼마에 계셨던 분들이 물타기를 어디서 많이 진행했냐면 이런 구간에서 물타기 많이 진행했습니다. 하려면 이런 구간에서 하시지 왜 이런 구간에서 하셨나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저도 투자자이기 때문에 그 심리라는 걸 잘 알아요. 이게 여기서 계속 올라갈 것만 같고, 뭐 파워레저, 가스 이런 코인들을 보니까 야, 이거 알고랜드도 한번 빨리 올라올 수 있겠다, 내가 빨리 탈출하기 위해서는 빠른 물타기가 필요하다 해서 여기 들어오신 분들 지금 굉장히 고생하고 계실 겁니다. 근데 차라리 지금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 만큼 가격이 많이 빠져버렸어요. 지금 종목 자체는 안전하게 흘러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봅니다. 근데 축구라는 이 사이클, 축구라는 이 월드컵이라는 사이클이 굉장히 4년에 한 번이기 때문에 딱 봐도 반감기랑 똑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지금 알고랜드 상황이 어쩌냐면, 자, 여기 보시면 시총 top 100위 암호화폐 중 올 들어서 10% 이상 상승 10개에 불과했는데 알고랜드는 마이너스 27. 그러니까 올해 들어서고 나서부터 계속 빠졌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dead cat bounce, 제가 말씀 많이 드렸죠. Dead cat bounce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일단은 단기 상승이 나왔을 때 먹자 해갖고 저희가 여기서 들어갔었죠. 여기서 최저점을 못 집었지만 여기서 가격이 후루룩 빠질 때, 이때가 언제였냐면 한 1월 7일 정도 이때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여기서 사서 이 구간에서 팔았어요. 그러니까 수익률이 크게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보게 되면 한 10% 언더인데 이런 구간대에서 제가 팔으라고 분명 다 얘기 드렸고 카톡방 계신 분들은 수익 다 달성했습니다. 자, 이걸 자랑하려고 얘기 드리는 게 아니라 도망쳤어야 된다는 거예요. 패턴이 점점 이렇게 계단식 올라가다가 고점을 찍는 모습을 보여주고 내려오다가 다시 한 번 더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게 되면은 고점을 낮추면서 하락 추세가 다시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데 지금 또 다 당했습니다. 여러분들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이틀이면 끝나요. 이제 2일 3일 정도면 이번 주말까지 해서 제가 볼 건데 답이 나옵니다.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자, 지금 제가 여기 200일선, 120선 이제 겹쳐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안 깨졌으면 좋겠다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깨지게 되게 되면은 여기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180까지. 그러니까 지금 주의하셔야 돼요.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략을 짜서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단타 하실 분들은 어느 정도 이제 지지선 나올 구간에서의 가격대를 미리 걸어두게 되게 되면은 이게 이제 여러분들 뭐로 바뀌겠습니까? 수익으로 바뀐다고요. 수익으로 바뀐다고요, 여러분들. 가장 못 올라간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올 들어서 이런 애들 위주로 다시 수급이 들어올 겁니다. 자, 이렇게 pitchfork 한번 그거 볼게요. 자, 어차피 지금 이제 이 라인 자체도 피보나치 1 라인 아닌데 이 라인 그대로 타고 내려가고 있어요, 지금. 내려가고 있고, 다행인 것은 이 라인 끝자락, pitchfork 끝자락으로 갈수록 하락이 멈추는 듯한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은데 어느 순간 보니까 지금 거의 끝자락에 다 왔습니다. 이거 그래서 지금 제가 이 라인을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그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단 라인은 여기가 되는 거고, 여기 위에 있다는 것은 어떻게든 급락세는 피했다는 거, 이걸 아셨으면 좋겠고, 단기적 지지를 받을 구간 여기를 지지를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거를 지지 못하면 빠진다. 그래서 이틀 안으로 제가 이 코인이 어떻게 앞으로 흘러갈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매수가 매도가 최대한 보수적으로 잡았고요. 이대로만 가잖아요. 이대로 제가 정해둔 가격에서 매수하고 정해둔 가격에서 매도하면은 여러분들 알고랜드로 돈 잃을 일 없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9965-0309로 숫자 1번 딱 보내주시고, 알고랜드 어차피 얘는 나중에 천천히라도 올라갈 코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2차 매수, 3차 매수를 밑에다 걸어놔야 될 만큼 굉장히 차트적 움직임이 좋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서 사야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거기서만 사서 그냥 가만히만 계시면 수익 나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매수가 매도가를 위 번호 숫자 1번 보내주신 분들께, 자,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물려 계신 종목들이 많을 거예요. 최근에 하락이 많이 나오면서 제일 심각한 종목 한 종목을 제가 무료로 봐드리겠습니다. 무료로 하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말고 평단가 적어서 이 번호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문자로 쏴드릴 테니까 제발 진짜 매동매매하지 마시고 정확한 가격대에서 들어가는 연습을 제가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 번호로 보내주시고, 저희가 오늘 이런 어려운 장에서도 시아코인 가지고 수익 냈어요. 5% 수익 내고 나왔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고요. 5분봉입니다. 올라갔다가 바로 빠졌어요. 아침 9시 되자마자 올라갔다 빠졌기 때문에 이거 그냥 수익 내고 나왔고, 4에서 5 정도 수익 내고 나왔고, 어제는 스팀달러 이 종목 가지고 1시간 봉 보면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왔다고요. 이거 6%, 7% 수익 내고 나왔습니다. 이거 100% 무료로 진행하는 단타이거든요. 저희 세력이 들어왔다고 판단되는 코인들만 제가 갖다 드리니까 종목을 절대 쉽게 뽑아다 드리지 않습니다. 굉장히 어렵게 종목 뽑고요. 검색기에서 검출된 5개 종목, 이걸 하나로 간추린 다음에 차트 분석 후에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다 잘 되라고 구독자님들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내가 구독자라면 그냥 구독해주세요. 구독하고 숫자 1번 보내주시고 바로 받아가시라는 겁니다. 카톡방 들어오셔도 되고 문자로만 하겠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또 보내드릴게요. 원하시는 대로 다 해드릴 테니까 이 번호로 숫자 1번 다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알고랜드 좀 걱정되죠, 솔직히. 근데 지금 이 걱정이 나중에 큰 웃음으로 변할 수 있을 날이 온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제가 가격적인 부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단타 참여, 알고랜드 매매가, 여러분들 종목까지 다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숫자 1번 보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 해주시고 저는 더 좋은 코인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